기적수업 제칠 장 하늘나라의 일관성. I. 갈등의 방어. 앞에서 말했듯이 투사 없이는 분노가 있을 수 없지만 투사 없이는 사랑도 있을 수 없다. 투사는 근본적인 마음의 법이며 따라서 항상 작동하는 법이다. 그것은 그대가 창조하는 법이요 또한 그대가 창조된 법이다. 그것은 하늘나라를 통일하고 그것을 신의 참마음 안에 간직하는 법이다. 에고에게는 이 법은 원치 않는 것을 없애버리는 수단으로 지각된다. 성령에게 이것은 나눔의 근본법으로서 그대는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을 자신의 마음 안에 간직하기 위하여 준다. 투사는 성령에게는 확장의 법칙이고 에고에게는 박탈의 법칙이다. 따라서 그것을 어떻게 적용하기로 선택하느냐에 따라 풍요를 낳기도 하고 결핍을 낳기도 한다. 이 선택은 그대에게 달려있지만 투사를 이용할 것인가 아닌가를 결정하는 것은 그렇지 않다. 모든 마음은 투사할 수밖에 없으니 그것이 마음이 살아가는 방법이며 모든 마음은 생명이기 때문이다. 투사와 분노 사이의 불가피한 관계를 마침내 벗겨내려면 에고가 투사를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충분히 이해해야 한다. 에고는 언제나 갈등을 유지하려 한다. 에고는 갈등을 감소시키는 듯이 보이게 만드는 방법을 아주 영리하게 고안해낸다. 왜냐하면 에고는 갈등이 그대에게 너무 참을 수 없을 정도라서 그대가 아예 에고를 포기해야 한다고 주장하게 되기를 원치 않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대가 에고를 포기하고 그대 자신을 해방시키지 않도록 에고는 자기가 그대의 갈등을 없애줄 수 있다고 설득하려 한다. 신의 법을 자기 멋대로 왜곡하여 사용하는 에고는 오로지 마음의 진정한 목적을 무력화시키기 위하여 마음의 힘을 이용한다.
에고는 그대가 마침내 갈등을 없애버렸다고 설득하기 위해 갈등을 그대의 마음에서 다른 마음에게 투사한다. 이러한 시도에는 겉으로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는 몇 가지 오류가 들어있다. 엄밀히 말하자면 갈등은 완전히 공유될 수 없다는 바로 그 이유 때문에 투사될 수 없다. 갈등의 일부는 지키고 나머지를 제거하려는 어떤 시도도 정말이지 아무런 의미가 없다. 갈등이 있는 교사는 어설픈 교사요, 동시에 어설픈 학생임을 기억하라. 그의 가르침은 혼란스러우며 그의 혼란에 의해 가르침의 전달 가치도 심각하게 제한된다. 원치 않는 것을 주어버림으로써 자신에게서 제거해버릴 수 있다는 아이디어가 둘째 오류이다. 주는 것이 오히려 간직하는 방법이다. 외부로 내어줌으로써 내면에서 제거했다는 믿음이야말로 확장 능력의 완전한 왜곡이다. 바로 이것이 에고로부터 투사하는 자들이 자신들의 안전을 위해 늘 경계하는 까닭이다. 그들은 자신들이 투사한 것이 되돌아와 자신들을 해칠까 두려워한다. 그들은 자신들의 마음에서 투사된 것을 닦아냈다고 정말로 믿지만 또한 그것이 슬며시 그들 안으로 도로 침투해 들어오려 한다고도 믿는다. 그것은 투사된 것이 그들의 마음을 떠나지 않았기 때문이며 이것은 다시 그들에게 이것을 인지하지 않기 위한 강박적인 행동을 강요한다. 자신에 대한 환상을 영속시키지 않는 한 다른 사람에 대한 환상도 영속시킬 수 없다. 이것으로부터 벗어날 방법이 없으니 마음을 조각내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이다. 조각냄은 조각들로 부수는 것이지만 마음은 공격하거나 공격받을 수 없다. 그럴 수 있다는 믿음은 에고가 늘 저지르는 잘못으로서 에고가 사용하는 모든 투사의 바탕에 깔려 있다.
에고는 마음이 무엇인지 이해하지 못하며 따라서 그대가 무엇인지도 이해하지 못한다. 그러나 에고의 존재는 그대의 마음에 달려 있으니 에고는 그대의 믿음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에고는 전혀 일관된 모델도 없고 결코 일관되게 발달하지도 못한 정체의 혼란이다. 자신의 힘을 오용하는 왜곡된 마음이 신의 법을 잘못 적용하여 생겨난 왜곡된 산물이 에고이다. 에고를 두려워하지 마라. 에고는 정말로 그대의 마음에 달려있다. 그대는 에고를 믿음으로써 에고를 만들었듯이 에고에게서 믿음을 철회함으로써 에고를 쫓아낼 수 있다. 에고를 믿는 책임을 다른 어느 누구에게도 투사하지 마라. 그러면 오히려 그 믿음을 보존할 것이다. 에고의 존재는 오로지 그대만의 책임임을 스스로 기꺼이 받아들일 때 모든 분노와 공격을 내려놓게 되니 분노와 공격은 자신의 잘못에 대한 책임을 투사하려는 데서 비롯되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대의 잘못이라고 받아들임으로써 그 잘못을 간직하지 마라. 그 잘못을 빨리 성령에게 넘겨주어라. 그러면 성령이 그것을 완전히 벗겨냄으로써 그 잘못의 모든 결과가 그대의 마음, 그리고 원아들로부터 통째로 사라진다. 성령은 믿음 너머를 지각하라고 가르치니 진리가 믿음 너머에 있으며 성령의 지각이 진리이기 때문이다. 아무 때라도 에고를 완전히 잊을 수 있으니 에고는 전혀 믿을 수 없는 믿음이기 때문이다. 믿을 수 없다고 판단된 믿음을 유지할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다. 에고를 더 많이 알게 될수록 에고를 믿을 수 없음을 더더욱 깨닫게 된다. 신뢰할 수 없는 것은 이해될 수 없으니 믿을 수 없기 때문이다. 믿을 수 없는 것으로부터 비롯되는 모든 지각은 명백히 전혀 무의미함에도 불구하고 믿을 수 없다고 인지되지 않으니 믿음에 의해 만들어졌기 때문이다. 에고는 믿을 수 없으며 영원히 믿을 수 없다는 가르침이 이 수업의 전체 목적이다.
믿을 수 없는 것을 믿음으로써 에고를 만들어낸 그대는 홀로 이 판단을 내릴 수 없다. 그대 자신을 위한 참속죄를 받아들임은 그대가 홀로 있을 수 있다는 믿음을 거스르는 결정이며 따라서 분리의 아이디어를 몰아내고 문자 그대로 온 하늘나라가 그대의 일부인 그대의 참된 정체를 긍정한다. 이 정체는 믿음을 초월하는 만큼 의심도 초월한다. 그대의 온전성은 한계가 없으니 상제는 무한하기 때문이다.